일단은 제가 여섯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찾아봤지만 마지막 두 개는 정확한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찾은 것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야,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
어?
일단, 일단 뭐 한나갔다 무료인 일단 말이 안 되고 일단.
그런가? 아, 한나가 무료인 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진짜로.
야, 씨. 그래 테라 스킨은 안 보이냐 이거? 아, 커스텀? 커스텀 먼저 해야 돼? 제일 쉬운 게 커스텀인가?
Custom egg egg 얻어야죠.
녹화 켜. 어.
어, 얻었다.
아, 이미 켜놓긴 했음.
오케이. 일단 첫 번째.
로비에서 여기서 여기서 거기 쳐 여기서 거기.
첫 번째 커스텀 하면은 바로 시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로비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있어. 우리 우리 그 뭐냐.
저기 저기 저기
이거 로비 치면은 그냥 되나?
여기 여기
그래서 아, 루비 에그는 어, 그 그 루비 어.
이쪽 이쪽.
그런데 집 뒤쪽에 하나 더 있네.
케이 집 뒤쪽에 있을 거야 아마.
아, 예.
여기 있는데? 당근?
아까 로스트 에그는 어디서 찾아요?
로스트 에그? 자, 잠깐만요.
이게 토끼한테
세 개는
그 그 그 그게 그 어.
당근 주면은 그거 돼.
자, 이제 토끼한테 당근을 주면 됩니다.
아.
오케이, 이러면은 로스트 에그 획득 완료.
마지막 당근 하나 어딨지?
야, 에그를 살 수가 있는데?
야, 에메랄드 에그가 있구나. 에그 사주면은 에메랄드 에그 바로 얻어주고, 바로 티어 올려주면 다이아몬드 써주면은 다이아몬드 에그까지.
야?
인챈, 인챈트도
오, 뭐야. 저 혹시 저거 다이아 좀 가능? 얘 핵인가? 어, 뭐야.
어, 어,
마, 맛있겠다. 내거. 아싸, 소다 이거 얻었다.
나,
모르겠다.
에그 이거 누르면은, 오, 뭐야.
어, 나 나
야, 뭐냐 이거?
나이스 들어갔다. 아이.
이거 뭐 뜨지 않음 저거?
망, 망치하고 heal pack?
어, 망치하고 heal pack 뭐 뜨는데?
이 뭐야 저게?
어, 나는 화나 화내는 이모. 아, 그 뭐냐, 우리 그 팀 어 나이스 어 어
어, 나이스. 아, 맞네.
나이스! 어, 맞네.
그냥 거위만 잡아도 바로 이거 얻어지네.
아,
어, 뭐야. 이렇게 아, 티엔티 날리면 되네 그냥.
음,
아, 그런 거였어?
어, 혹시 요것도?
인텐트 날렸는데.
어, 이거 뭐지? 레이.
그럼 바로 신으로 옮겨.
레이지 블레이드 뭐냐? 화난 검 레이지 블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면 티엔티 클리어.
야,
일단 이 판 끝낸 다음에
어, 오케이.
여기.
어, 나이스.
어, 끝났네. 어, 라지 에그.
라지 에그.
오.
여기 뭐냐?
여기 여기 똑똑
여기, 여기, 여기 사람 많이 모여있어.
어.
어?
똑똑거리는 뭐가 있어.
어, 뭐야 이거? 똑똑.
이거 채팅에다가 낙지.
야.
스스메 문단속?
어? 열렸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위핑하니까 왜 열리냐? 어쨌든 이렇게 너, 넉을 치면 열리구나. 오케이.
어.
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뭐야, 오케이 노, 오케이 노.
<laughs> 집에서 맞췄는데 됨. 일단은 저희가 일단 찾아본 거는 뭐 집에서 맞추는 것 같은데. 예.
야, 너는 속도 봐라.
아, 같이 잡아요. 어!
어, 얻었다.
오케이, 타이탄 알 클리어.
나 안 얻어졌어.
아, 뭐야?
진, 진짜로?
아, 뭐야?
자, 여러분들 이제 파티, 다음 파티 알입니다. 이 파티 알은 거위를 잡아주시고 와서, 자, 이 거위를 잡아오신 다음에 여기 위에서 이번엔 또 새로 얻은 emote 있죠? 이거를 써주시면은 오케이, 이렇게 파티 얘기 이렇게 얻습니다. 이렇게 이 새로 얻은 emote입니다. 둠치둠치 엉덩이 빵댕이 흔들어라. 일단 이렇게 맵의 중앙에 블럭을 이렇게 많이 설치해주세요. 이제 주변 블럭이 사라지면은 이제 설치해주면서 계속 버텨주시면 됩니다. 이십구 분까지. 지금 이십삼 분이네요. 이거 죽은 사람들은 얻지 못해요. 살아있는 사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얻-, 얻어가지고 괜찮아요. 이게 맵 중앙까지 블럭이 다 사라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블럭이 안, 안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블럭이 사라져도 계속 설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블럭 설치해주면서 버텨주시면 돼요.
무슨 키미노 나마야 마냥 진짜 잠깐만 방송이 어!
뛰어나왔.
어 뭐야?
오!
뭐야, 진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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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말이 안 되잖아 진짜 이거.
올라왔다.